문법 개념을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했는데 시험만 보면 반복되는 오답들. 개념을 알아도 체득하지 못한다면 실전에선 실수가 생기곤 합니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? 해답은 훈련입니다. 그럼 훈련은 어떻게 해야 하죠? 시중교재는 문항이 부족하고 즉각적인 피드백도 안 되고 특히 오답 관리가 어렵던데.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문법 훈련 서비스. 최고의 영어 교육팀과 클래스카드가 함께 만들었습니다. 영어 학원을 위한 단 하나의 스마트 문법 훈련 서비스. 클래스 그래머. 초등 그래머는 초등학생에게 꼭 필요한 여든네 개의 문법 유닛을 재미있고 효과적인 학습 플로우로 제공해요. 이해하기 어려운 문법 개념은 간결한 삼 분 개념 영상으로. 개념을 알지만 단어를 모른다면 문제를 풀 수 없겠죠? 학습에 필요한 필수 단어는 머리에 쏙 들어오는 collocation 방식으로 미리 학습합니다. 영상으로 배운 문법 규칙을 스스로 읽고 쓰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
It is a bear. This is a bed.
문법 규칙을 스무 개의 패턴 드릴을 통해 연습해 볼게요. 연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법 규칙을 실제 스무 개 문장에 활용해보고 문법 규칙을 이용한 열 개의 핵심 문장을 만들어보는 어순 배열 문장 만들기 훈련. 이제까지 훈련한 내용을 열 개의 주관식 핵심 문장 만들기 훈련으로 마무리. 초등학생들이 많은 문제풀이를 반복하면 금방 지치거나 싫증낼 수 있겠죠? 초등 그래머는 초등학생들의 인지 능력을 고려하여 문제풀이 과정에서 즉각 피드백과 오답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 성취감은 물론 부담 없이 학습을 쉽게 할 수 있어요. 실제로 클래스카드 초등 그래머로 학습한 학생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 다양한 의견 중 학습 부담이 없어요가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했어요. 중등 그래머는 백사십팔 개 유닛과 일만 육천 문항으로 중등 문법 전 과정을 커버하기 때문에 충분한 문법 훈련을 할 수 있어요. 중등 그래머는 시중의 다양한 문법 교재를 사용하여 학습할 때 부족한 문법 훈련을 병행하고 이때 각 시중 교재와 쉽게 병행할 수 있도록 각 유닛이 세분화되어 있어요. 중등 그래머 학습 단계를 알아볼까요?
문법 개념의 핵심을 파악하고 즉시 체크하여 문법 규칙을 숙지할 수 있어요. 패턴 드릴 스무 개로 일 차 연습이 가능하고 점수가 미달되면 보충 학습을 통해 달성해요. 내신 대비가 가능한 스무 개의 서술형 문제풀이로 문법을 심화 훈련할 수 있고 실제 시험에 출제되는 스무 개의 문항 유형으로 실전 대비 훈련도 할 수 있어요. 중등 그래머의 오답 관리는 더욱 철저해요. 각 단계마다 오답을 모아 다시 출제하고 틀린 문항은 모두 맞힐 때까지 반복 출제. 이 과정을 통해 오답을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해줘요. 또한 최종 단계에서 지금까지 틀린 문제들을 모두 모아 한 번 더 누적된 오답 체크까지. 클래스 그래머는 학생들 점수 확인은 물론 클래스 단위로 오답까지 분석. 선생님은 분석된 내용으로 학생의 취약점을 한 번에 파악하고 취약점에 알맞은 학생별 맞춤 설명과 입체적인 오답 관리까지. 사용 중인 원장님들이 증명하는 클래스 그래머의 뛰어난 학습 효과. 학습 기록과 성적표 발송은 클릭 한 번에. 업무 부담은 줄이고 학부모님 만족도는 최고! 지금 바로 클래스 그래머에 가입하세요. 선생님 시간은 절약되고 학생의 문법 실력은 높아집니다.